어, 축구 천재.
크다.
축구 천재인데?
어디 가요? 네? 지금 감독님하고 미팅 하러.
안녕하세요. 야, 대답도 안 했는데 왜 녹화하고 바로 들어와?
다시.
다시 들어와.
예.
돌아가. 돌아가.
네.
들어와, 엄마. 어? 왜? 왜 나한테 뭐 할 얘기 있어? 돈 빌려달라는 건 아니지? <laughs> 얘기해봐.
저, 저 성남전 끝나고 일주일 정도만이라도 치료, 발목 치료하고 재활 좀 하려고 하는, 발목이 수술한 쪽이 좀 아파가지고 더 잘하고 더 잘할 수 있는데 발목이 좀 아픈 것 때문에.
뭔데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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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? 발목이 어떤데? 올려봐봐. 올려봐봐.
쪽 수술한 쪽 이쪽이.
어디? 여기?
네.
부러졌었어? 어? 물 찬 거 아니야?
뼈 아니요, 변형된 거예요.
어떻게 된 건데 이게?
뼈, 뼈가 좀 자라가지고 깎았거든요.
부러진 건 아니네.
네, 그건 아니에요.
골절된 건 아니잖아.
네.
근데 왜 어떻게 아픈데? 이렇게 할 때?
그러니까 차, 이게 차는 게 좀 안, 네, 그게 좀 힘이 안 들어가고 그래가지고.
스프린트 할 때? 씻어, 씻어, 씻어. 아, 냄새.
<laughs> 네.
아, 냄새. 성남 경기를 하고 일주일을 여기서 쉬겠다는 거야? 아니면 나가서 쉬겠다?
나가서 그냥 치료도 하면서 아예 재활을 좀 더, 근력이 지금 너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, 발목이.
그럼 여기서 훈련을 안 하고 나가서 집에서 훈련하고 싶다고? 일주일 동안? 이거 굉장히 위험한 무리수야. 오케이, 나는 네가 원하는 대로 해주겠어. 단, 네가 나하고 약속 지킬 거는 네가 일주일의 시간 줘서 다시 돌아왔을 때 지금의 하는 훈련하고 컨디션보다 안 좋아졌을 때는 난 너를 기용을 할 수가 없어.
네. 네. 네.
잘 생각해. 판단은 너한테 맡길게.
네.
오케이. 내가 이 감독하고도 상의를 해보겠지만 네가 원한다면 그렇게 해줄게.
네.
그렇게 보내줄게. 만약에 돌아왔는데 그전보다 몸이 안 좋거나 현재보다 안 좋으면
네. 네.
넌 버린다, 내가.
네.
네가 원하는 걸 얻으면 너한테 안 좋은 게 한 가지 간다는 걸 꼭 알아야 돼.
네.
어?
네.
뭐 내일 경기를 할 수 있으시겠다고요?
네.
알았습니다.
가서 오후 훈련 준비하세요.
예.
오후에 봬요.
예, 알겠습니다.
네.
수고했습니다.
어? 죽었습니다?
<laughs> 수고했습니다.
아, 수고했습니다. 알았습니다. 알았습니다.
아, 그래서 너 씨, 골을 못 넣는구나. 어? 찬스가 나도. 어? 그건 아니죠. <laughs> 여기도 한 거야? 존나 씨. 어? 야, 나도 이랬어. 괜찮아. 좀 지나면. 운동 안 하다 해서 그래.